와, 너 진짜 빡센 거 하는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철강 사업부에서 오 년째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김보윤 프로입니다. 너무 이제 꾸미지 않고 좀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저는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차분하고 조신하고 <laughs> 청순한 이미지 하고 싶은데 과연 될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도 상사인! 저는 이렇게 걸어서 출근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여기 석촌호수, 그리고 뒤에 롯데월드몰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은 벚꽃을 보면서 출근을 하고 좀 있으면 단풍을 보면서 출근할 수 있겠죠? 겨울에 눈이 내려도 운치가 아주 있습니다. 약간 잠실 홍보대사 같지만 잠실 되게 좋아요. 드디어 회사 앞에 도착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철강 트레이딩은 말 그대로 철강을 제조하는 철강사에서 저희가 철강을 소싱, 구매를 해서 판매소한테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국내 철강을 소싱해서 해외로 수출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철팔이. 지금 제 담당 지역은 거의 전 세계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 대만, 동남아, 어, 유럽, 미국, 인도 다 제가 <laughs> 담당을 하고 있고요. 제품은 선재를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차장님. 혹시 변동사항 있을까요? 이천 톤에 맞게요. 아니면 더 줄여야 되나요? 네. 바로바로 완화하면 되죠. 네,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음, 배를 잡는다는 건 그 공간을 확보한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뭐 유럽으로 물건을 보내야 하면 어, 택배 보내듯이 배에 얹어서 보내야 하는데 그 배 안에도 공간이 있고 그 공간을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배가 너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사원님 안녕하세요. 저 삼성물산 김보윤인데요. 지금 시월 초 배선은 아예 없는 건가요? 제일 빠른 대략이라도 알 수 있어요. 저희 생산 때문에 지금 시월 말에 선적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아, 제가 삼십 분 안에 가겠습니다. 지금 급한 일이 생겨서 제가 여기서부터는 보안상의 이슈로 카메라를 잠시 접고 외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정말 피곤하네요. 코어 임페리얼 이거네요. 배선번호 줄 필요 없고 코어 임페리얼 배선 일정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주거든요. 그 뉴올리언스에 선재 실을 거다 우리가 하면 아, 아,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하, 겨우 겨우 배를 잡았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잠시 리프레시 존에서 쉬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상사인!
사실 돈을 많이 주면 배는 잡을 수 있, 있어요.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뭐 좀 적정한 가격대에 배를 구하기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한 연초엔 있었고요.
과장님, 저 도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패셔니스타시잖아요, 우리 회사.
오늘은 외근이 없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캐주얼한 옷을 입었고요.
아, 외근이 없기 때문에. 아, 잘 어울리십니다.
오늘 공교롭게 우리 보윤이랑 같이 커플 옷을 입었네요.
맞아요. 원래 저랑 같은 부서에 계셨는데 한 며칠 전에 이제 다른 부서로 떠나가셔서 그랬습니다.
오늘 콘서트 티켓팅 실패해서 기분이 안 좋거든요.
아니, 아, 오늘 옷, 옷, 옷 착장 한 번만.
업무에 최적화된
오늘 야근하실 건가요? 당연한가요? <laughs> 쳐들어가겠다 그냥.
저는 원래 차분하고 조심하고 <laughs>
유린 프로님. 책상 소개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책상 소개만.
아, 아, 책상이 너무 더러운데요? 저는 이거 신입사원 때 환영 포스터로 받았는데요.
환영 포스터로 받은
어디 도망가지 말라는 큰 그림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얼마 전에 저의 사수님이 다른 그룹으로 가셨는데요. 이별 선물로 저에게 비싼 핸드크림을 <laughs> 주셨습니다.
비싼 거 주셨네요.
잘 쓸게요, 사수님.
showing이 아니라 회사에 그러니까 동료들과 거의 친구처럼 지내고 있거든요. 주말에도 <laughs> 사실 집에 막 놀러 가고 배울 점도 많고 좀 끈끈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음, 점심을 먹으러 롯데백화점에 도착했습니다.
내가 너한테 용돈 준다.
너무 맛있다.
취업하더라도.
그 철강 문화인데 좀 부서마다 그 약간 간식 프라이드가 한때 좀 있어서 각자 좀 좋은 간식, 비싼 간식, 우린 이것까지 있다, 막 이런 막 냉장고도 있다 이럴 때가 있었어요.
그래, 먹고 싶은 거 없어요? 과자 또?
저는 육포만 있으면 돼요.
육포.
네, 점프 카라멜 했어요. 봉쇄랑
잘 열려. 제 첫인상 어땠죠?
첫인상?
네, 첫인상과 지금의 차이가 있나요?
아니, 비 똑같아요.
아, 그래요? 첫인상 어땠는데요?
회사 생활 잘해야 되겠다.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laughs> 잘, 좋은 거, 좋은 거.
어,
독감 예방접종 맞고 왔습니다. 팔이 너무 뻐근하네요. 좀 좋은 게 회사 건물 안에 바로 어, 내부 진료실이 있어서 이렇게 일하다가 중간에 바로 맞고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저는 일이 많아서 야근을 하다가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아, 하, 뭐지?
다른 직군에 비교해서 메리트는 출장과 주재원 이런 해외와 관련된 경험들이라서 만약에 그런 것들에 대한 로망이 있으시다고 하면 추천을 드리고, 제 생각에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에요. 개인이 많은 판단을 내려야 하고, 저도 주니어지만 제 스스로가 거의 대부분의 판단을 내리고 그게 책임감이 굉장히 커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거든요. 다른 회사나 뭐 다른 직군이랑 비교했을 때. 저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시황을 볼 수 있는 눈이고, 특히나 요즘 같은 어, 시장에서는 가격의 up and down이 심하기 때문에 좀 미리 시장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래도 철강 트레이딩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꼼꼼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약을 하는 건 쉬울 수 있는데 계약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 관리하는 작업도 잘 문제없이 해내기 위해서는 꼼꼼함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하, 하루가 너무 길었어요.
저는 상사인이란 도전하고 성장하는 <laughs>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안정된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거래선을 판, 판매선을 음, 개발하기도 하고 이런 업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무언가를 결정을 내리고 판단을 내리고 이러는 게 계속 연달아 발생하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그래서 그 과정에서 많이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전하고 성장하는 사람들, 직업?
저는 이제 건물을 나와서 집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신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